자, 이번 시간에는 함수의 연속, 자, 연속에 대해서 볼 건데, 자, 여기는 선생님이 설명하는 게 굉장히 짧어.
문제가 어렵겠죠.
그렇지. 왜? 내용 설명이 짧으면 그만큼 문제는 겁나 어렵다는 거야.
문제가 어렵.
그래서 여기서는 우리 애들이 많이 틀려. 자, 근데 뭐야? 이해는 될 거야. 왜? 굉장히 간단한 내용이거든. 굉장히 간단한 내용인데 문제를 보면 이게 뭐지? 이런 느낌이 올 거야. 자, 우리 함수의 연속. 자, 그 연속이란 말이 뭔지 우리가 알고 있냐는 거야. 연속이라는 게 뭐야? 끊어져 있지 않다는 얘기잖아. 말 그대로 뭐야? 이 함수의 연속이라면 그래프가 끊김없이 연결이 돼 있다. 이걸 말하는 거야. 자, 그럼 이게 연속이 되려면 어떻게 돼야 되냐? 뭐야? 안 끊겨 있기만 하면 되는 거지. 알겠어? 자, 그래서 이 연속인 거를 우리가 판별하기 위해서는 딱 조건이 한 가지야. 조건이 한 가지야. 알겠어? 자, 전체적으로 보면 조건이 하나야. 자, 첫 번째 뭐부터 확인되냐? 함수값 FA가 있는지부터 확인을 해야 돼. A에서 끊겼나 안 끊겼나 확인하려면 FA 함수값이 존재해야 된다. 자, 그리고 뭐가 있어야 돼? limit x가 a로 갈 때 fx 이 값이 존재해야 된다. 뭐? 극한값이 존재해야 된다는 거야. 알겠어? 자, 그리고 뭐다? 둘이 같으면 끝. 그럼 연결돼 있다 이거야. 알겠어? 자, 이게 무슨 말이냐? 함수값 점이 있어야 되겠지, 그지? 이 점과 극한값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지나가야 된다는 거야. 그럼 뭐야? 딱 막 떨어졌잖아, 그지? 맞죠? 무슨 말인지 알겠어? 자, 그럼 함수값은 있고 극한값이 없다. 자, 함수값은 있는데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다. 자, 뭐야? 요런 모양이야. 요런 모양. 끊겨있지? 맞죠? 자, 근데 또 이번에는 함수값이 없다. 함수값이 없다는 건 그냥 여기서 요거 딱 지우면 함수값이 없는 거야. 극한값이 있는데. 맞아? 알겠어? 자, 그리고 함수값이 이게 둘이 서로 다르다. 이거는 무슨 말이냐? 극한값도 있고 한데 함수값은 다르다. 이 말이야. 다 끊겨 있잖아. 자, 그래서 요 조건이 완성이 돼야 된다. 자, 이게 지금 오늘 배울 거 전부 다야. 굉장히 간단하지, 그지? 맞죠? 무슨 말인지 이해돼? 함수값이 있고 극한값이 존재한다. 그리고 같아야 된다. 알겠죠? 자, 굉장히 심플한 내용이야. 알겠죠? 자, 그럼 오른쪽 페이지에 뭐야? 구간과 연속함수 이렇게 돼 있어. 자, 이게 지금 무슨 말이냐면 구간과 연속함수 이게 무슨 말이냐면 구간 안에서 이게 연속이냐 아니냐를 확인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니? 자, 이 구간 안에서 자, 열린 구간. 열린 구간 하면 우리 요런 가로야. 알겠어? 자, 이거 구간 가로를 모를 거 아니야. 알아? 알아?
네.
모르지? 자, 요거 우리 소가로를 열려 있다. 그 다음에 자, 요렇게 대가로로 모양되어 있으면 이거 닫혀 있다는 얘기야. 자, 그럼 이거를 우리가 부등호로 바꿔서 보면 어떻게 되냐면 열린 구간 A, B를 우리가 어떻게 쓰냐? A보다 크고 B보다 작다. 이렇게 쓰는 거야. 자, 그러면 이렇게 돼 있어. 닫힌 구간 A, B다. 이러면 어떻게 되냐? A보다 크거나 같고 B보다 작거나 같다. 딱 여기까지 딱 이렇게 돼 있는 게 닫힌 구간이야. 열린 구간이다 뭐야? 끝을 모르겠다 이거야. A로 가고 있긴 한데 A가 끝은 아니야. 근데 뭐라 적을 수가 없지. 그게 열린 구간이야. 자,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표시할 때 이런 모양으로도 나와. 자, A, B. 자, 이거를 부등호로 바꾸면 요런 식으로 된다는 거야. 알겠어? 자, 요거 우리가 알 줄 알아야 돼. 자, 그럼 요런 구간에서 우리가 어떻게 돼? 연속함수다. 이러면 이 범위 안에서 끊어져 있지만 않으면 연속함수라는 얘기야. 구간에서 연속함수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구간 안에서 연속함수다. 이 구간 안에서 안 끊겨 있으면 연속함수다. 이 말이야. 그럼 이거를 여기서 확인을 해주면 되겠지. 맞죠? 그지? 구간에서 연속인지 아닌지는 자, 이걸 보면서 확인하는 거야. 자, 그래서 결국은 중요한 게 뭐다? 얘가 오늘 할 거 전부 다란 얘기야. 알겠어? 너무 간단하죠? 그지? 뭐 배웠나 싶을 정도로 굉장히 간단할 거야. 자, 요거 하나야. 하나. 끝. 오케이? 자, 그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뒤에 넘어가면은 이제 연속성이라는 게 하나 나와 있어. 다음 페이지로 또 넘어가 보자. 다음 페이지. 연속성이라 돼 있는데, 자, 다항함수 같은 경우는 끊어져 있을까 안 끊어져 있을까? 그건 상식적으로 안 끊어져 있어. 다항함수, 야, 1차 함수가 끊어진 거 봤냐? 2차 함수가 끊어졌어? 3차 함수가 끊어졌어? 다항함수는 끊어져 있지 않아. 자, 그래서 다항함수는 범위가 어떻게 되냐? 연속인 범위를 찾아라 하면 음의 무한대부터 무한대까지. 자, 이렇게 우리가 표시하는 거야. 알겠어? 음의 무한대 끝까지, 무한대 끝까지. 알겠어? 자, 이렇게 우리 표시한다. 자, 그리고 유리함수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 유리함수. 분모가 0이 되는 거에서 끊겨져 있지, 그지? 분모가 0인 부분에서 끊겨 있는 거야. 분모가 0인 거에서 어떻게 돼? 요런 식으로 돼 있잖아. 요런 식으로. 맞죠? 끊겨져 있잖아. 분모가 0인 부분 제외하고 이쪽 끝, 저쪽 끝 다 연속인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자, 그 다음 무리함수 같은 경우는 어떻게 생겼어? 우리 다 모양 알고 있지? 이렇게 생겼지? 맞죠? 자, 여기서부터만 연속인 거야. 알겠어? 자, 이렇게 우리가 표시를 할 수 있다. 자, 뭐 이거는 뭐 어려운 부분은 아니야. 알겠어? 자, 제일 중요한 건 뭐라고 했어? 요거. 알겠죠? 자, 저게 제일 중요한 거다. 자, 문제도 뭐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잘 봐야 돼. 오늘 하는 거 문제 푸는 거 진짜 잘 봐야 돼.
안 봐놓고 뭐야 이거 뭐예요? 이러고 있으면 큰일 난다. 자, 봅시다. 필수예제 1번 한번 보겠습니다. 자, fx가 2x제곱 마이너스 1. 어떨 때 x가 1보다 크거나 같을 때. 자, 그리고 x. 자, x 뭐? 1. 자, 이렇게 돼 있어. 연속인지 불연속인지 1에서 연속인지 불연속인지 봐라 이렇게 했잖아. 자, f1 얼마야? f1 여기다 넣어야겠지? 1이야. 1. 맞죠? 자, 그럼 이제 극한값이 존재하는지 확인해야겠지? 맞죠? 첫 번째 확인했어. 그 다음 극한값 확인하라 했어. 극한값 뭐야? 좌극한부터 우리 확인해야 돼. 1의 좌극한. 1의 좌극한은 뭐야? 1보다 작은 거. 어디? 요거지. 맞죠? 이게 x 딱 적는 거야. 자, 그럼 얘는 얼마? 1이죠. 그지? 자, 그 다음에 뭐야? 1의 우극한을 보는 거야. 1의 우극한 요거잖아. 2x제곱 마이너스 1. 자, 이렇게 되겠지? 맞죠? 자, 요거 또 그거 누르면 뭐가 돼? 1 넣어야지, 그지? 1 넣으면 얼마 나와? 1이잖아. 다 같네? 오케이, 연속. 알겠어? 다 같네, 연속. 간단하죠? 어? 쉬운 문제니까. 간단하지. 당연한걸. 그죠? 자, 그 다음 fx가 자, x가 1이 아닐 때는 x-1 x제곱 더하기 2x 마이너스 3. X가 1이 아닐 때. 자, 그 다음에 x가 1일 때는 2다. 자, 이렇게 했어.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제일 첫 번째 뭐야? 함수값부터 f1은 있니 없니? 2잖아, 그지? 맞죠? 자, 그 다음 limit x의 좌극한, 1의 좌극한이면 어떻게 되냐 이거야. 어쨌든 요거야. 맞죠? 요거지, 그지? 자, 그래서 요 식을 갖다가 그대로 갖다 집어넣는 거야. 요렇게. 알겠어? 자, 근데 솔직히 이거 좌우 나눌 필요가 있어? 없을 거야, 아마. 자, 왜냐면 요거 인수분해 할 거니까. 1, 3, 요거 여기다 마이너스. 그럼 어떻게 돼? 약분 딱 하고 뭐야? 1 집어넣으면 끝이잖아. 맞지? 얼마나? 1 더하기 3? 얼마? 4. 에? 다르네? 연속이 아닙니다. 불연속이야. 알겠죠? 자, 요런 식으로 확인하는 거야. 아까 우리 처음에 선생님 계속 뭐야? 이거 하나만 알면 돼 했던 거 그대로 가고 있잖아. 그대로 하고 있지, 그지? 맞죠? 하다가 달라졌어. 그냥 끝인 거야. 알겠죠? 확인할 필요 없이 둘이 달라? 바로 끝. 없어. 불연속이야. 이러면 되는 거야. 같아? 그 다음 것도 같아 하고 그럼 끝까지 다 같은지 봐야지. 맞죠? 자, 이렇게 우리가 확인을 해주면 된다.
알겠죠? 자, 어렵지 않아? 오케이?
네.
자, 만약에 이게 4였다. 그럼 연속이었겠지. 그지?
네.
여기 4였으면 연속이었어. 알겠죠? 자, 그 다음 이제 필수예제 2번 한번 봅시다. 2번. 자, 이거는 뭐야? 선생님이 예전에도 한번 얘기했을 거야. 그래프를 보면서 문제 푸는 거는 뭐야? 눈만 달려있으면 푸는 거라고. 눈만 달려있으면 푸는 거야. 이거는 뭐야? 진짜 뭐? 말 그대로 한글을 알고 있으면 풀 수 있을 거야, 아마. 이건 이런 문제가 만약 나왔다. 공짜입니다. 알겠죠? 그냥 공짜야. 틀리는 거 아니에요 이러면은 뭐야? 그냥 진짜 쳐 울어야 돼. 알겠지? 이거 틀리면 진짜 쳐 울어야 돼. 진짜 나는 등신인가 봐요 이러면서 진짜 울어야 돼. 이거는 진짜 심각한 거야. 틀리는 게. 마이너스 1, 0, 1, 2, 3, 1, 2, 3, 4. 뭐 이렇게 돼 있나?
네.
맞죠? 자, 이렇게 돼 있죠? 자, 이거 틀리면 진짜 울어야 된다. 마이너스 1에서 4까지 정의된 함수 fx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다. 구간에서 fx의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 x의 값. 자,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다 뭐야? 선이 연결이 안 돼 있어야 돼. 어? 선만 봐야 돼. 점을 보는 게 아니라 선을 봐야 되는 거야. 자, 선이 끊겨져 있는 거 누구야? 여기 하나. 끝. 그지? 대놓고 끊겨 있는 건 얘잖아. 한 개. A는 1. 오케이? 자, 이게 극한값 존재하지 않는 거지. 불연속인 거. 야, 불연속인 거는 뭐야? 이거까지 다야. 하나, 둘, 셋. 세 개네. 끝. 알겠어?
불연속이 그게 뭐죠?
불연속인 거 연속이냐 이게? 점 비었는데?
아,
쌤, 불연속이랑 극한값이 없는 거 다른 게 뭐예요?
극한값은 선만 이렇게 이렇게 만나기만 하면 돼. 어?
그,
대놓고 요지랄만 안 하면 된다고. 어? 근데 연속이란 말은 연결돼 있고 점까지 박혀 있어야 돼.
그 사이에 동그란 거 그 이렇게 있고 여기 사이에 텅 빈 거 있으면 안 돼요?
그렇지, 그건 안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뭐야, 이런 거 안 된다는 거야.
그럼
극한값은 있어. 선이 연결돼 있잖아.
그러면 그럼 극한 안에 불연속이 포함되는 거예요?
극한 안에 불연속이 포함되어 있다고?
그런 거예요?
아니지, 불연속 안에 극한이 포함되어 있겠지.
그럼 선이 이어져야 돼요, 꼭?
어?
불연속은?
불연속은 뭐냐?
자,
아, 그쵸.
불연속은 이게 지금 끊겨 있는 거야, 이게. 이 값이 2가 들어가면 2잖아.
네.
이거 아니잖아. 그게 끊겨 있는 거야. 근데 극한값은 뭐라 했어? 다가가기 하는 거라 했잖아. 다가가는 거라고. 어? 하나가 합체되는 게 아니라 다가가고만 있는 거야. 쭉 다가오다가 어디? 끊겨있던 뭔 상관이야? 다가가는데 똑같은 값으로 다가가잖아. 같은 값으로 가고 있냐는 거야. 내가 바라보는 데가 같냐 이 말이야. 자, 바라보는 데가 같으면 극한값은 존재하는 거야. 어?
네.
도착을 같이 안 하더라도. 어? 자, 도착지가 목적지가 같으면은 극한값은 존재한다. 근데 뭐야? 목적지에 발을 딱 디디면은 뭐야? 연속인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점이 찍혀있어 연속이라고.
음.
끊겨져 있잖아. 눈 보아 딱 끊겨져 있지, 그지? 그러면 불연속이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극한은 그냥 사이에 뭐가 있든 간에 선이 이어지면 되고.
그치. 가고 있는 거야. 가고 있는 거라고. 아직 가고 있다.
근데 불연속 완전히 다 이어져.
그렇지. 불연속은 완전 이어지지 않은 거야 그냥.
음.
그럼 범위가 더 넓은 거죠.
오케이? 불연속의 범위가 더 넓어.
네.
알겠어? 자, 그래서 요런 거 문제 봤을 때 이거 틀린다 진짜 인간도 아니란 거야. 이 공부 진짜 더럽게 안 한 거야 이거. 어? 틀려가 빨리 오기만 해 그냥. 어? 땅굴 파고 넣어버릴 거니까.
미리 죄송했어요.
미리 죄송하지 말고. 어? 오케이?
대충 하다 머리부터 이제.
저리 넣어버려야지. 머리 밀고. 자, <laughs> 어쨌든 그래서 답은 4. 알겠어? 자, 틀리지 마세요. 이거는. 진짜 숙소를 떠나야 돼. 이 정도 틀리면. 자, 3번 봅시다. 자, 3번 뒤로 넘어가서. 자, 두 함수 fx와 gx가 그래프가 다음 그림과 같을 때 보기 중 x는 2에서 연속인 함수인 것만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자, 이렇게 했어. 자, 딴 거 볼 필요 없이 뭐에서? 2에서 라고 했지, 그지? 맞죠? 2에서 연속이냐 아니냐 확인한다 했어. 자, 일단 그럼 그래프를 대충 한번 봅시다. 자, 요렇게 또 끊겨서 요렇게. 요거는 여기. 요렇게. 요렇게. 여기 2, 여기 2. 여기 F지, 그지? 자, 그 다음에 G는, 자, 요거는 어렵다. 이거는 눈깔 얘기 안 할 거야. 어려운 거 아니까. 알겠어? 앞에 요거는 완전 기초. 요거는 좀 어려워. 자, 일단 기역부터 먼저 볼게요. fx, gx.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x가 2에서 연속이냐 아니냐 확인한다 했어. 그럼 첫 번째 우리 확인해야 되는 게 뭐라고 했어?
동그라미 하나.
함수값임마. 무슨 소리야. 어디서 그런 얘기를 배웠어? 여기 이거랑 비교하는 거야 지금? 아니잖아. 함수값이 존재하는지부터 확인해야 돼. 알겠어? 함수값. 자, 우리 연속인지 아닌지 하면 무조건 제일 처음 뭐부터 생각나야 돼? 함수값. 알겠어? 함수값 F2G2 얼마냐 봐야지. F2 얼마야?
2
2, G2 0 곱하면 0.
0
일단 뭐야? F2, G2는 0. 자, 이거부터 확인해야지. 알겠어? 함수값부터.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한다? Limit. 극한값을 구해야 되는 거야. 알겠어?
네.
자, 그럼 이제 좌극한부터 먼저 한번 봅시다. 좌극한 limit x가 2의 좌극한일 때 fx, gx. 자, 어디로 가고 있는지 봐야 돼. 자, 2의 좌극한이야. F는 2의 좌극한 쭉 내려오면 어디로 가?
0
0. 그지? 0. 자, G는 이렇게 가면 어디로 가? 2. 곱하면 뭐야? 0. 그지? 얘는 0이고 얘는 2야. 그래서 곱하니까 뭐야? 0이 되는 거야. 자, 그럼 우극한이면 어떻게 될까?
똑같이
어떻게 되겠어? 똑같지 뭘. 그지? 그래프 모양 보니까 어때? 똑같잖아. 얘 0이고 얘 2야. 또 0이야. 그럼 뭐야? 연속. 다 똑같지? 연속. 알겠어? 자, 요거까지는 쉬워. 자, 이제 합성이 항상 우리 중요한 건 뭐야? 합성이 어려운 거야. 합성이. 자, 니은. 자, 뭐라고 돼 있냐? G dot fx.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일단 제일 먼저 뭐부터 봐야 된다고?
30도.
그렇지, 함수값. G, F, 2. 자, 이거부터. 자, F, 2. F, 2, 2, 2, 0. 0이지, 그지? 맞죠? F2가 2고 2 들어가니까 0 나오잖아.
아, 네. 네.
0이지, 그지? 맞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보는 거야. limit x가 2의 좌극한일 때 G, F, X. 우리 앞에서 우리 극한할 때 우리 이거 합성일 때 하는 거 얘기했었다, 그지? 그거 그대로 보는 거야. 2의 좌극한이야. 2의 좌극한. F 2의 좌극한이야. 어떻게? 감소하고 있죠. 자, 감소하고 있어. 감소하고 있다. 뭐야? 0으로 감소하고 있다. 0으로 감소하고 있다. 어떻게 돼? 우극한입니다. 큰 수에서 작은 수 가는 거 우극한이잖아. 야, 여기서 1로 가는 거 우극한이야. 큰 수에서 작은 수 가는 거. 오른쪽에서 오고 있잖아. 그때 가르쳐 줬는데도 멍청한 짓 하고 있지. 이러고 있죠. 그지? 큰 수에서 작은 수로 간다? 우극한. 작은 수에서 큰 수로 간다? 좌극한이야.
아, 모이니까요.
알겠지? 뭔 개소리야. 큰 수에서 작은 수로 가잖아. 야, 수직선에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는 게 큰 수에서 작은 수로 가는 거지. 이게 큰 작은 수에서 큰 수로 가는 거냐?
그게 여기 중심에서 오른쪽.
뭔 개소리야. 내려오고 있잖아. 큰 수에서 작은 수로 가고 있잖아.
아, 네.
맞지?
네.
내려오고 있잖아. 위에 y 위가 크고 아래가 작은 거잖아.
네.
이게 이해가 안 돼?
네.
이거 이해 안 되면 조금 뭐지?
이거 이해가 안 돼?
네.
야, 크다 작다 작다 크다 이게 이해가 안 된다고?
네.
아니, 이해가 안 되면은 그냥 외워.
이해되지?
아니, 외워도 안 되는데 이거는?
아니야, 이거는 이해를 해야 돼. 큰 수에서 작은 수로 가고 있다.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고 있다. 우극한. <laughs>
그냥 방향만 봐, 방향만.
나중에 나와 1대1 면담을 좀 합시다. 심도 있게 잔소리 존나 들으면서 면담 좀 합시다. 자, 그래서 1의 우, 0의 우극한이야. 0의 우극한이야? 2로 가지.
네.
그래서 요거 gx는 얼마? 2가 되는 거야. 벌써 다르잖아. 땡! 끝난 거야. 알겠어? 틀렸지, 그지? 자, 그 다음 이제 디귿. 디귿 할 자리가 없네. 여기다 해야지. 자, 디귿. 디귿 볼게요. F, G, X. 자, 일단 함수값부터. 자, 2가 넣었다. 2가 들어가면 어떻게 돼? F, G, 2, F dot G, 2. 자, G, 2 얼마?
0.
0, 0 넣으니까 2. 얘는 얼마? 2지, 그지? 맞죠? 자, 그 다음 limit X 2의 좌극한일 때. 좌극한부터 먼저 보자. 좌극한일 때 F dot G X. 자, X, G 2로 가고 있어. 좌극한이야. 올라가고 있지?
네.
뭐라고? 올라가면?
올라가면
커지고 있어. 뭐야?
정확한
그렇지. 아, 이제 알았네.
작은 수에서 큰 수로.
그렇지. 아, 그렇지. 왼쪽에서 오른쪽.
네.
좌극한. 오케이? 왼쪽에서 출발해서 오니까 좌극한. 자, 좌극한. 자, 올라가고 있다. 어디로 가고 있어? 2로 올라가고 있는 거야. 맞죠?
네.
자, 그래서 limit x가 2의 좌극한이 되는 거야. 알겠어?
네.
자, 그래서 fx. 자, 어떻게 돼? 2의 좌극한, 2의 좌극한 fx 얼마? 0. 에? 다르지?
네. 그래서
불연속이야. 알겠어? 자, 그래서 어? 잠깐만. 내가 뭐 잘못 풀었나? F 2로 간다. 2의 좌극한이다. 2의 좌극한이다. 쭉 내려온다. 0의 우극한. 0의 우극한. 2.
잠깐 F2 2 뭐가 잘못됐지? 뭐 잘못된 게 있다는데? 내가 뭐 잘못한 거 있나? G0이 우 아씨. 아, 나 바본가 봐. 0이 우극한이라고 이걸 보고 있어. 왜? 0이 우극한 여기잖아. 아, 나. 그지? 야, 이거 잘못 봤네. 큰일 날 뻔했어. 자, 0이 우극한 여기잖아, 여기. 그건 뭐야? 0 맞네. 아, 이런. 그지?
네.
자, 이런 실수하면 안 돼요. 자, 그럼 이거 니은부터 다시. 자, 2의 우극한이야. 2의 우극한 G, F, X. 자, 이거 가면 어떻게 돼? 2의 우극한, 이것도 어떻게 돼? 똑같지, 그지? 또 0의 큰 수의 작은 수로 가니까
0.
요렇게 되는 거야?
0.
맞죠? 그럼 0. 연속이네. 아, 니은 연속이었어. 선생님 잘못 봤지, 그지? 자, 그래서 답은 기역 1. 자, 요렇게 두 개가 될 수 있다. 알겠죠? 알겠지?
네.
자, 그래서 우리 그런 거 확인해야 돼. 감소하고 있다? 증가하고 있다. 알겠죠? 자, 그거 확인 꼭 필요합니다. 자, 그럼 이제 필수 4번 한번 볼게요. 필수 4번. 함수 fx는, 자, 이렇게 됐어. 함수 fx는, 자, fx가 어떻게 나와져 있지? X제곱 더하기 ax 플러스 b 나누기 x 플러스 2. 자, x가 뭐가 아닐 때? 마이너스 2가 아닐 때. 자, 그 다음에 5, x가 얼마일 때? 마이너스 2일 때. 자, 마이너스 2에서 연속이 돼야 된다. 이렇게 했어. 자, 그럼 함수값이 얼마지? 5야. 맞죠? 자, 그리고 극한값이 어떻게 돼? x가 마이너스 2로 갈 때 x 플러스 2분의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가 5가 돼야지. 맞죠?
네.
자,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거 같지 않아?
위에서 0 만들고.
우리 뭐 앞에 많이 풀었잖아. 그래 봐. 앞에 거 못하면 이제 어떻게 돼? 줄줄이 그냥 나가리 나는 거야. 어? 앞에 거 하면 되게 쉬워. 왜? 했던 거 그대로 또 풀면 되니까. 자, 밑에 0 넣으면 위에도 0 넣어야 돼. 알겠죠? 자, 위에도 0 넣어야 돼. 그래서 이게 뭐야? 마이너스 1을 넣었어. 4 마이너스 2a 플러스 b는 0. B는 어떻게 돼? 2a 마이너스 4. 자, b 대신에 이제 집어넣어서, 자, b 대신에 집어넣어서 보면 limit x가 마이너스 2로 갈 때 x 마이너스 2분의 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2a 마이너스 4. 자, 이렇게. 자, 마이너스 2 없애야 되니까 마이너스 2랑 마이너스 a 플러스 2 요렇게 하겠지, 그지? 자, 그래서 어떻게 돼? 요거 약분 하고 뭐야? 여기 x 있으니까 마이너스 2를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a.
그죠?
네.
이게 얼마? 5라고. 오케이?
네.
이게 5야. 그럼 A는 얼마야? 마이너스 5. B는 얼마겠어?
마이너스 14.
마이너스 14. 끝! 이렇게 되는 거야. 또 틀렸네? 뭐가 또 잘못된 거야? 내가 어디서 계속 잘못 풀고 있니? 부호를 잘못 보고 있잖아. 플러스였잖아. 아, 오늘 뭔가 안 맞다. 그지?
네.
A 마이너스 2네. 그럼 이게 뭐야? 에이씨! A 마이너스 4가 되겠지, 그지? 그지? 얘가 5가 돼서 A는 9, B는 얼마가 된다? 18 빼기 4니까 14. B는 똑같은 거지. 알겠어?
네.
오늘 왜 이렇게 틀리지? 하기 싫은가 보다. 오케이. 알겠죠? 자, 그럼 이제 D로 또 넘어가 볼까요? D 뭐가 있지? 자, 봅시다. 필수예제 5번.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연속함수 fx가 x-2 fx는 x제곱 더하기 ax-12. 자, 이걸 만족시킬 때 상수 a 값과 f2의 값을 구하시오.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그럼 지금 여기서 뭐라 돼 있나? x-2 fx는 x제곱 더하기 ax-12. 자, 요걸 만족시킨다 했어. 자, 그러면 이거 우리 어떻게 해야 돼? fx만 남기고 넘겨야지. 맞죠? fx만 남기고 넘겨야 되는 거야. fx는 뭐다? x-2분의 x제곱 더하기 ax 마이너스 12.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럼 요때 f2 값 연속함수라고 했지, 그지? 연속함수를 했어. 자, 그럼 얘 극한값이 뭐다? 얘 극한값이? limit x가 2로 갈 때 극한값이 어떻게 돼?
무한.
f2 값이야. 알겠니?
네. 네.
자, 그래서 우리 일단 요거를 limit x가 어디로 갈 때? 2로 갈 때 x-2분의 x제곱 더하기 ax 마이너스 12. 자, 요걸 하자는 거야. 자, 2 넣으면 0 되니까 위에도 2 넣으면 어떻게 돼야 돼?
0.
0이 돼야겠지? 자, 4 플러스 2a 마이너스 12는 얼마? 0. a는 얼마게?
18. 아니 4.
A는 4가 되겠지. 그죠? 자, 그렇게 돼서 우리 이제 요거 바꿔서 다시 적으면 limit x가 2로 갈 때 x 마이너스 2분의 x제곱 더하기 4x 마이너스 12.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이거 2, 6 여기다가 마이너스 붙이겠죠? 약분. 그 다음 뭘 넣어? 2 넣으니까 얼마? 8. 맞지? 이게 뭐다? F2다. 이거.
알겠어? 그래 연속이 되지. 함수값이랑 같아야 된다 했잖아. 맞죠? 자, 그래서 A는 4, F2는 8. 자, 이렇게 답이 나올 수 있는 거야. 알겠지? 자, 오늘 하는 거 우리 이제 뭐 앞에서 뭐 기역, 니은, 디귿 했던 거 그거 있지, 그지? 그게 제일 어려워.
네.
알겠어? 자, 그거만 잘하면은 괜찮게 넘어갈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문제를 지금 풀어봅니다.